자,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가지고 현재 문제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9는 0을 만족하는 두 근이 1보다 클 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근데 이제까지 했던 것처럼 익숙하게 방정식의 형태의 양변의 끄트머리에 y를 달아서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그전으로 데려가려면 뒤쪽에 말이 뭐가 필요해? 교점이라는 말이 필요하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x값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교점의 x좌표가 1보다 크다는 얘기는 x좌표가 1보다 오른쪽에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보이는 근의 분리라고 하는 형태는 사실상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떤 그래프 자체를 특정시켜서 얘만을 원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 그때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고3까지 이어져. 그래서 어려워. 근데 생각을 해봐. 고1 때 이게 1학기잖아. 기말고사 범위거든. 내년도가 됐을 때 이게 안 돼. 근데 과연 2학년 때 갑자기 될까? 안 돼. 3학년 때 될 것 같아? 안 돼. 그러니까 지금밖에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이 근의 분리 형태를 얘기 들었어. 들은 다음에 언제 할 건데? 이거 시간이 없어. 그래서 쌤도 항상 다른 범위들이랑 같이 진행을 해줬었는데 지금은 좀 약간 변경을 해서 얘만 유일하게 딱 얘만 하고 진행을 해. 그렇게 욕심낼 것도 없어. 그냥 얘 하나만 딱 정확하게 자리를 잡아서 꽂아 놓자는 거지. 그 느낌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럼 봐봐. 얘는 뭐야? 얘는 아래로 볼록이 포물선이고, 얘는 뭐 당연히 알고 있겠지만 X축을 의미를 해요. 그럼 여기서 전체 여기까지의 상황을 다 종합을 해보면 우리가 현재 이 상황에서 원하는 그림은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1이 딱 요런 자리에 있는 형태가 된다. 이 그림을 원한다. 난 딱 이 그림만을 원한다야. 오케이? 됐어요? 이 그림을 딱 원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걸 하기 위해 함수값, 판별식, 꼭지점 요 세 개를 이용을 하자. 자, 첫 번째 함수값은 x값이 1일 때 몇이 나오냐를 이야기를 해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딱 이 그림이잖아. 그러면은 당연히 내가 x자리에 함수값 x자리에다가 1을 대입을 해줬을 때 대입을 한 1 더하기 a 더하기 9라고 하는 값은 당연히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양수값이어야 한다는 거야. 즉 a가 마이너스 10보다 커야 한다고. 요거 이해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건 이거야. 우리가 특강 시간에도 쌤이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그림을 쌤이 많이 그려주면서 설명을 하니까 들리는 거야. 근데 보면은 필기할 때 얼마 전에도 그 얘기를 했지. 그림을 안 그려. 이렇게 백날 해주면 뭐해. 그림을 다시 안 그리는데. 그러니까 이해가 혼자서 할 땐 또 안 되는 거야. 잘 봐. 1을 대입을 했을 때 함수값인 y값이 양수니까 이런 위에 있는 어딘가 모르겠지만 여기라고 할게. 여기를 지난다는 거야. 그럼 이거를 지나는 아래로 볼록의 포물선은 얘도 되고 얘도 되고 뭐 얘도 되겠지. 그리고 얘도 되겠고 얘도 되는 걸 볼 수 있겠지. 엄청나게 많은 그래프가 있을 거라고. 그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가 x값에 1을 대입을 했을 때 양수, 즉 1, 양수 함수값에서 정리를 하는 요 상태만으로 특정을 할 수 있을까? 아니지. 우리는 딱 이 그림을 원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붕 떠 이런 거는 싫은데? 그지? 그래서 함수값 정리로만은 얘기를 할 수 없다고. 그러면 함수값 의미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1, 음수를 지나는 이런 그래프는 뺐잖아. 이런 그래프도 뺐잖아. 여기를 지나는 이런 그래프를 뺐잖아. 우리가 원하는 건 딱 이 그림을 원하는 거거든. 됐어요? 이걸 찾아가는 과정인 거야. 그래서 두 번째, 어차피 두 근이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근이 두 개가 나와야 되겠네. 두 번째, 판별식. X축과의 교점이 몇 개여야 돼? 두 개여야 한다고. 자, 여기서 지현아 좀 얘기를 해볼게. 원래 여기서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중근도 가능해야 돼. 근이 분명히 두 개가 나온 건 사실이거든. 똑같은 것뿐인 거지. 근데 그 부분은 지금은 배제하고 넘어갑시다. 그러니까 그거는 약간 설정상 오류가 있어서 답이 틀릴 수도 있어. 쌤이 주는 프린트에서. 근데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자고 일단은. 그래서 X축과의 교점이 그냥 서로 다른 두 개였다고 생각만 하고 갑시다. 그럼 뭐가 어때야 돼? 연립을 한 이 방정식에서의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돼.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야 하는 조건 두 번째가 나와져요.
그게 됐어요? 그럼 여기 뭐가 됐어? 2차 부등식이 됐네. 인수분해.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과의 교점 두 개 발생. 0보다 크니까 위쪽 범위. 그럼 여기서 나오는 영역은 마이너스 6보다 작고 6보다 큰 영역. 그러면은 우리는 수없이 많은 x축과의 교점이 두 개. 아까도 얘기했지만 0인 것도 포함을 해야 돼, 원래는. 근데 그냥 무시하고 가자는 거야. 1이 여기 있을 때 1, 양수를 지나는 그래프 중. 됐죠? 1, 양수를 지나는데 x축과 교점은 두 개만 골라낸 거야. 자, 좋아. 근데 얘만 돼? 여기를 지나면서 x축과 두 개의 점에서 만나는 게 얘만 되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맞아? 맞잖아. 저렇게 오른쪽 옆에 있으면 되니까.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그림 맞아? 근데 이거는 안 되지 않나요? 여기서 판별식이 0보다 크면서 얘는 배제했잖아. 무조건 교점이 두 개니까. 문제는 뭐야? 얘가 될 수도 있거든. 얘도 두 가지의 조건을 따라가잖아. 1일 때 양수 지나, 그리고 판별식이 0보다 커. 되잖아. 그래서 세 번째 뭐가 필요해? 꼭지점의 x좌표. 근데 여기서 꼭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구해? 공식 혹시 기억하고 있을까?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꼭지점의 x좌표 구해볼게. 근데 근의 공식은 알고 있지? 근의 공식 불러봐. 뭐 분해?
2A
아, 하다 들려. 이거 빨리 해. 해야 돼.
2A
2a분의
마이너스.
끝. 이게 꼭지점의 x좌표야. 됐죠? 이게 그냥 꼭지점의 x좌표야. 끝이야, 그냥 그대로. 그럼 꼭지점의 x좌표가 뭐야? 2a분의 마이너스 b. 얘가 꼭지점의 x좌표고, 얘가 어디 있어야 돼? 얘가 당연히 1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돼. 이렇게 세 가지의 요소를 짚어서 찍어놨더니 그래프를 정확하게 이 그림의 상태로 만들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문제는 이 그림이었으니까 이 세 개의 조건이 필요했던 거고, 양변에 마이너스 1을 나눠서 곱해서 정리를 세 개로 만들어 주시면은 문제가 풀리게 된다는 거. 됐어요? 한 번 더 가볼게. 다시.
똑같이 비슷하게 진행됩니다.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3이 있다고 했으니까 똑같이 같은 방식으로 얘와 x축과의 교점 얘기를 하고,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3이 여기 어딘가에 있으면 된대. 그럼 아, 선생님 쉽네요. 함수값 판별식 꼭지점 하면 되는 거잖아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근데 자, 봐봐. 한판꼭은 사실 그냥 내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따로 정해진 교육과정이 없어. 사실은 판별식, 함수값, 꼭지점, x좌표야. 순서가 바뀌어 있어. 근데 쌤이 왜 이렇게 쓰냐면은 이 문제 때문에 그래. 잘 봐. 그럼 일단 첫 번째 함수값을 해보면은 3을 대입했을 때 음수값을 가지면 되겠지. 괜찮나요? 그럼 3을 대입했을 때 음수값을 갖는 그래프를 그리면 돼. 3을 대입을 했더니 9 더하기 3k-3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10이 0보다 작다고 할 수 있을 것이고. 내용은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 봐봐. 요거는 이제 풀면 돼요. K제곱 더하기 3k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으니까 인수분해 정리를 해서 여기까지 왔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4와 1을 기준으로 밑에 쪽이 되니까 마이너스 4와 1 사이다까지 왔어. 자, 그럼 이제 판별식을 할 차례지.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얘기를 할게. 꼭 판별식이나 꼭지점 x좌표를 해야 되는 게 아니야. 기왕이면 한 번에 끝내고 싶어. 예를 들어 봐봐. 내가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시험이야. 시험이야. 이게 근데 정답이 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확실하게 2번이라는 걸 알아. 이거 풀 이유가 있냐고. 그걸 모르니까 푸는 거지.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그냥 내가 원한 의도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정답이 2번이라는 걸 알게 됐어. 그럼 그냥 체크하면 되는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야. 이걸 꼭 사용을 해서 다 끝까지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그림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현재 우리는 다시 어떤 상황이야? 현재 3이 여기 있을 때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과 x축과의 교점이 이렇게 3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에 있으면 된다고. 현재 3은 여기 있는 거고, 맞죠? 근데 생각을 해봐, 지금 3을 대입을 했을 때의 함수값이 현재 음수인 거잖아. 이 점을 지나는 거야. 이 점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 그려봐 한번. 한 3개만 그려봐.
다양하게 그려요. 똑같이 그리지 말고 이쪽에다가도 그려보고 왜 오른쪽 좀 멀리도 그려보고 각 점의 요점에 가깝게도 그려보고 높이도 그려보고 낮게도 그려보고 그려봐. 네가 지금 그리고 있는 것 중에 x축과의 교점이 두 개가 안 나오는 문제 그래프가 있어? 없지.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은 x축과의 교점이 무조건 두 개일 수밖에 없지 않아? 그러니까 판별식을 할 필요가 없어. 그치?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네가 여러 가지 종류들을 이쪽에서도 그리고 이쪽에서도 그려주지만 꼭지점의 x좌표가 여기 그냥 똑같이 꼭지점의 x좌표가 여길 수도 있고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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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이 3은 사이에 있을 수 있지 않아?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하지 않아도 되고 정답은 얘야. 끝. 그러니까 유형이 하나인데 파생되는 형태를 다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걸 토대로 다시 한번 볼게. 991번입니다. 너 다음 주 중에 얘기해달라고 했지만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 아, 그냥 모르는 거야? 가, 기왕이면은. 친구가 갈지 안 갈지 모른대? 넌 가고 싶은데? 아, 뭐요? 아, 뭐요? 넌 가기 싫은데 친구는 갈지 말지 모르면은 그냥 안 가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갈 수 있으면 가. 그래도 뭐 코로나 그래도 거의 마스크도 해제가 됐는데. 뭐 당일까지, 선생님이 어제 얘기했나? 당일까지 얘기해도 괜찮아. 근데 이제 우리가 8시 반 정도에 와가지고 출발을 하니까, 근데 기왕이면 당일은 좀 힘들고 우리도 바쁘니까 한 화요일까지만, 화요일까지 아니야. 뭐 월요일까지 정도만 얘기해주면은 좀 좋을 것 같아. 뭐 일찍 얘기해주려면은 일요일날까지 얘기해주고 주말 사이 얘기해줘도 되니까. 됐죠? 자, 다시 보면은 여기도 똑같이 가봅시다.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로 가지고 가야 되는 것은 방정식의 문제를 y로 달아서 교점의 x좌표가 좀 더 간결하게 쓸게. 교점이 5보다 왼쪽에 있다. 근데 교점이 5보다 왼쪽에 있는 게 어딨어, 말이. 그렇잖아. 교점이 5보다 왼쪽에 있는 게 어딨어. 그러니까 교점의 x좌표라는 말이 맞는 거고 5보다 작은 게 아니라 이제 왼쪽에 있다고 표기해주는 게 목적이라는 거지. 그럼 그래프 형태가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가 뭐야? 딱 이 그림을 원하는 거예요.
여기도 아까 설명했던 부가 설명을 하면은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었기 때문에 x축과의 교점은 하나일 수 있지만 그냥 두 개로 정리를 하자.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이야기를 하자고. 그럼 어떻게 돼? 5보다 왼쪽에 있다고 얘기를 한 상황이고, 자, 이제 갑시다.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기술은 그래프를 특정하고 싶은 그 그래프를 딱 똑같이 만들고 싶은 한 판 꼭이야. 일단 첫 번째 함수값 5를 대입을 합시다. 그럼 5를 대입을 하면은 25 마이너스 10k 더하기 k 플러스 2가 되겠고, 얘가 어떻게 돼? 0보다 크면 돼. 됐죠? 근데 x값이 5일 때 양수값을 지나는 그래프가 얘만 있냐고. 이렇게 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두 번째 조건 판별식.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여야 되니까 b' 제곱 마이너스 ac의 값이 0보다 커야 돼. 여기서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었으니까 같은 것도 원래 가지고 가야 된다고. 그것까지 생각하라고 접근해 주는 거야. 틀린 것까지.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래프의 형태는 5일 때 양수이면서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인 딱 이 두 가지의 그래프의 형태가 돼요. 그럼 세 번째 꼭지점의 x좌표고, 꼭지점의 x좌표는 공식을 이미 다 익혀놨다고. 근의 공식으로 2a분의 마이너스 b. 그럼 a가 1이었으니까 닷셈 까고 k가 5보다 왼쪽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림 맞춰 주시면 된다. 됐어요? 근데 쌤이 왜 순서도 바꿔가면서 이걸 먼저 하냐면은 지금 방금 사용한 기술이 되게 어려운 기술이야. 시작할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다시 가봅시다. 2차 방정식의, 자, 앞으로 넘어왔어요. 986번. 이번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래. 근데 위에 쪽에 그 박스 형태를 보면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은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양수가 되고, 그리고 두 근의 곱도 양수가 되고, 그러면서 두 근이 필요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큰데 두 근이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니까 같다는 식까지 필요하거든. 그럼 여기서 이제 나오는 틀이 어떻게 되냐면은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양수다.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양수다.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다. 여기도 같다는 생략을 할게. 얘기한 것처럼. 근데 여기서 이제 쌤이 걱정이 되는 부분은 뭐냐면은 지금 어려워하는 대표적인 문제는 2차 방정식을 못 풀어서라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그대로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대목이 안 되는 게 문제라고요. 자, 그럼 다시 2차 방정식을 풀 때의 풀이 방법은 y를 달아서 그래프를 정리를 해주도록 하죠. 그리고 이게 연습이 좀 많이 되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수학 2로 넘어가고 이제 다음 과정들로 어려운 과정으로 넘어가더라도 방정식을 푸는 방식은 결국은 y를 달아서 함수로 풀어주자야. 그럼 여기서도 교점이 모두 다 뭐면 돼? 0보다 크면 돼. 0보다 크다. 그러니까 교점의 x좌표가 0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된다는 거. 그럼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 뭐야? 아까랑 똑같은 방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또 뭐가 나왔어요? 그래프를 특정하고 싶으니까 함수값 판별식 꼭지점의 형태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함수값을 0을 대입한 게 어때야 돼? 양수여야 돼. 그러니까 0을 대입한 k 더하기 1이 양수여야 돼. 하나 나왔어. 됐죠? 두 번째, 판별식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여야 돼. b' 짝수 공식으로 이용을 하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ac의 값이 0보다 커야 돼. 근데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니까 같아도 되는데 요거는 생략하기. 됐죠? 세 번째, 꼭지점의 x좌표입니다. 꼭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이용하자고 했어요? 바로 2a분의 마이너스 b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얘가 어때야 돼? 0보다 커야 됩니다. 꼭지점 x좌표가 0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하거든. 자, 세 개 세웠죠? 그리고 나서 봐요. 똑같지? 똑같지? 그러면은 얘를 쓰는 게 나을까? 얘를 쓰는 게 나을까? 당연히 얘가 편해. 당연히 얘가 편해. 근데 대신 그러려고 하면은 아까 했던 989번 유형 3개와 이 유형 3개를 따로따로 공부를 해야 돼. 근데 지금 뭐 시험 본다는 것도 아니지만 또 중요하기는 해. 익혔으면 좋겠어. 완벽하게 그래프를 그려주는 형태니까. 이거 중3 때도 써도 돼. 사용을 해도 된다고. 근데 그런 문제를 안 낼 뿐인 거지. 똑같은 방식으로 하자. 지금은 연습 기간이니까 사실상. 그래서 요 작업이 필요하다는 거. 됐죠? 그래서 양수가 나왔건 오늘 해줄 때는 그냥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다시 여기도 마찬가지. 연습할 시간이랑 뭐 연습할 문제거리까지 다시 줄 거예요. 다시 봐봐. X축 기준으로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 있고 X축과의 교점이 모두 음수라고 했으니까 0이 이쪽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지현아 또 똑같아져. 함수값 양수 판별식 x축의 교점 두 개 서로 다른 없는데 근데 이거 안 하기로 했으니까 0보다 크다. 꼭지점의 x좌표가 0보다 작다. 됐죠? 자, 똑같았어. 자, 그러면은 오늘은 그 뒤에 유형 리뷰 문제 다음 시간에도 하지 마. 시간 없어. 이것만 해도 좀 힘들 거야. 그냥 겁주는 게 아니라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면서 자리를 좀 잡는 게 핵심이고 어려워. 그래서 오늘은 그쪽 부분 넘어갈 새도 없을 거야. 알겠지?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다시 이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부호가 이번엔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른데 음의 근의 절대값이 양의 근보다 작대. 다시 음의 근의 절대값이 양의 근보다 작도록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음의 근의 절대값이 양의 근보다 작대. 그러면은 x축과의 교점이 일단 부호가 다르니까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움직여줘야 돼. 한쪽은 양수, 한쪽은 음수에서 만나게. 그지? 그러니까 음의 근의 근데 절대값이 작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럼 한번 세봐. 음의 근이 마이너스 2일 때 양의 근은 4야. 그럼 양의 근보다 음의 근의 절대값이 작아지는 게 맞으니까 즉 뭐야? 조금 더 오른쪽에 있다. 그러니까 꼭지점을 기준으로 가운데 딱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오른쪽에 있어야지 이쪽에 x축과의 교점이 음수인 친구의 절대값이 양수인 친구보다 좀 더 작아지겠지. 조금이라도. 자, 이제 따라가 봅시다. 자, 진행이 어떻게 되면 돼 그러면? 첫 번째 함수값 0을 대입했을 때 음수. 괜찮겠죠? 두 번째 판별식. 근데 아까 한 거야. 0을 지나 0, 음수를 지나면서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을 몇백 개를 그리더라도 당연히 x축과의 교점은 두 개가 발생할 수 없으니까 판별식은 하지 않아도 돼. 그렇지만 꼭지점의 x좌표는 0보다 오른쪽에 존재해야 한다는 거. 뭔가 이제까지 했던 내용들에 비해서 딱 뭐 하나면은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비해서 한 두세 개가 동시다발적으로 팍 나가잖아. 근데 생각을 해봐. 자, 함수값 그래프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느냐를 묻는 거야. 판별식 2차 방정식 형태에서 2차 방정식과 함수 관계에서 교점의 개수가 판별식으로 연결된다는 과정이 제대로 소화가 되어 있다는 뜻이야.
꼭지점의 x좌표, 아까 설명한 것처럼 근의 공식은 당연하고 그래프를 그렸을 때 꼭지점의 x좌표의 위치를 잡는 작업까지 연산 부분 포함, 그래프의 상황을 인지하는 거 포함, 문제 내용을 읽어주는 거 포함, 여러 가지가 다 어우러져 있어야지만 풀 수 있는 단계가 된다고. 어려워, 엄청 어려워. 근데 아까 얘기한 거 다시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걸 지금 못하면은 내년도에 갑자기 여름에 갑자기 할 것 같아? 못해. 여름에는 이거 건드려줄 시간도 안 나. 다른 거 전체적으로 빠르게 나가줘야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들더라도, 그래서 쌤이 얘기하는 거야. 오늘 사실상 일단은 내용은 끝났으니까 좀 꺼볼게.